안녕하세요. 화인투어입니다. 오늘은 동해선 광역전철을 타고 부산 부전역에서부터 울산 태화강역까지의 여행을 함께 해보세요. 부산 부전역 주변에 위치한 부전시장 구경과 함께 여행을 시작합니다. 부전시장은 부산에서 가장 큰 전통시장입니다. 부전역에 오시면 꼭 구경해 보시라고 추천드립니다. 이제 동해선 전철을 타러 갑니다. 탑승 방법은 2층 개찰구 옆 자동 발권기에서 승차권을 구입하거나 교통카드나 교통카드 기능이 있는 카드로 결제하고 개찰구를 통과하면 됩니다. 탑승 요금은 구간별 구분하여 처음 들어갈 때는 1,300원이 결제되고 나갈 때 구간에 따라 추가 요금이 결제됩니다. 첫 번째 역에서부터 만석이 되어 자리가 없네요. 부전역을 출발합니다.
안내 말씀드립니다. 전동 열차를 이용하실 때에는 급정차 등 넘어질 우려가 있으니 고객께서는 안전을 위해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센텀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센텀역에서 일반 열차를 이용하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센텀시티역과 벡스코역은 해운대 도시의 최중심을 지납니다.
This stop is Centum. Centum. The station number is K118. The doors are on your left.
출퇴근 시간대는 많이 복잡하다고 합니다. 편안하게 여행을 하시려면 출퇴근 시간대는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번 역은 벡스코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2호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배차 간격과 운행 소요 시간, 환승역 5곳, 부전역과 태화강역의 첫차와 막차의 운행 시간을 아래 설명란에 기재해 두겠습니다. 여행에 참조하세요.
This stop is Osiria, Osiria. The station number is K122. The doors are on your left.
오시리아역 주변에는 대형 쇼핑몰들이 있고 오시리아 테마파크 관광단지가 현재 한참 조성 중입니다. 대규모 관광단지가 개장을 하게 되면 많은 여행객이 광역전철을 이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부전역에서부터 오시리아역까지는 도심의 중심을 지나게 되고 오시리아역에서부터는 산과 들녘을 지나며 정겨운 풍경속을 달립니다. 일광역은 일광해수욕장이 도보로 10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에 있어 부산과 울산 시민이 많이 찾고 있습니다. 좌천역에서부터 월내역 구간에서는 바다 풍경이 좋고 이른 아침에는 일출의 풍경이 아름답다고 합니다. 저 멀리 서생에 있는 고리원전이 보입니다.
이번 역은 월내역입니다.
울산 석유화학공단이 보이는 걸 보니 태화강역이 가까운 듯 합니다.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마지막 역인 태화강역입니다. 태화강역에서 일반 열차를 이용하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일부 차량은 남창역에서부터 부전역 구간까지만 운행한다고 하니 탑승 시 확인하셔야 하겠습니다. 부전역에서 1,300원 결제되었고 태화강역에서는 1,200원이 추가 결제되어 편도에 총 2,500원의 요금이 지불되었습니다. 승차권과 무인권은 자동 발매기에서 구입 가능하고 현금 발급만 가능합니다. 일회용 승차권은 부산 지하철과 환승 불가하고 변경, 반환은 매표 창구를 이용해야 된다고 합니다. 참조하세요.
태화강역을 구경해 봅니다. 동해선이 부산철도와 부산 시내버스와는 환승 가능하지만 울산 시내버스와는 아직 환승이 안되고 있어 불편함이 있다고 합니다. 시민의 편리를 위해 빠른 조처가 있기를 바랍니다. 역사 내에서 울산에서 가볼 만한 여행지 안내를 받아보았습니다.
코스별로 이용 가능하시거든요. 대왕암 장생포 코스는 장생포 고래마을 하고요. 대왕암 공원 갔다가 태화강역 다시 돌아오시는 거예요. 그리고 태화강 국가정원 코스는 태화강 국가정원도 가고 뭐 중앙전통시장이나 그렇게 갔다가 다시 태화강 돌아오는 버스거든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여행하고 부산으로 되돌아갑니다. 동해선 광역전철이 부.울.경의 메가시티의 초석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여행지에서 또 뵙겠습니다.